네, 안녕하세요. 부형부제TV의 동생 전승배입니다.
형 김창경.
오늘의 영상은 5월의 빌딩 시장을 전체적으로 한번 좀 정리를 해보는 그런 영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매달 빌딩 시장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건데 이 영상만 보더라도 이 시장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를 알 수 있을 만큼 핵심만 모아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네. 목차를 한번 간단하게 나눠보면은 거래량부터 금리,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거래된 A급 매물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빌딩 시장 이슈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첫 번째로 서울시에서 거래가 얼마나 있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4월달까지 거래량이 집계가 됐습니다. 4월달 거래량은 174건이 나왔고 3월달이랑 비교하면 좀 많이 올랐어요. 1월달부터 비교를 하자면 90건, 122건, 142건, 174건으로 제가 저번 달에 촬영을 할 때 4월달에는 한 150건 언저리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것보다 좀 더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5월달은 생각보다 거래가 더 많이 됐으니까 이것보다 더 올라갈 여지가 있겠네요.
그렇죠. 저희가 체감했을 때 5월달의 움직임은 4월달보다 좀 더 활발했던 느낌이 있잖아요. 5월달도 지금과 비슷하던지 아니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네.
네, 그리고 구별 거래량 확인해봤어요. 총 174건 중에서 강남구가 25건이 나왔고 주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 지역을 보면 중구가 16건, 종로구가 20건, 마포 10건, 서초구가 12건이죠. 대부분 거래가 강남, 중구, 종로, 마포, 서초 이쪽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종로구는 이제 많이 좋아지는 게 상권 가보면은 생각보다 이제 상권이 좀 활발해졌잖아요.
그렇죠.
그게 영향이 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
사실 이제 강남구랑 서초는 투자자분들이 좋아하는, 원래 좋아했었던 상권이고 거래가 많이 나왔던 지역인데 최근에 이제 중구, 종로, 마포가 꼬마빌딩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주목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중에서도 또 중구와 종로는 외국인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중구가 좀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데 궁금해서 조사를 해봤죠. 어디가 거래가 많이 되고 있을지. 근데 16건 중에 신당동이 6건이 나왔어요. 중구 쪽에선 신당동이 좀 인기가 있는 지역이구나 라는 걸 좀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다음은 금액대별로 어느 구간이 거래가 많이 됐는지 조사를 해봤습니다. 10억, 30억 구간이 이게 저번 달이고 이게 이번 달이거든요. 비율로 봤을 때 제가 항상 이 100억을 기준으로 나누잖아요. 그런데 170건이 넘는 수 중에서 100억 이상은 40건이 거래가 되고 나머지 130건 정도가 대부분 100억 미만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10억과 30억 구간 어떤 건물이 거래가 됐는지를 촬영을 했었죠.
네네네.
네, 확실히 이 구간이 좀 인기가 많이 있다 보니까 꼬마 빌딩은 10억, 30억 구간으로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금리 한번 알아봤어요.
네.
오늘 6월 5일자 기준으로 1년 금융채가 2.53%가 나왔어요. 저번 달과 비교를 하면 저번 달 5월 6일에는 2.58이 나와서 거의 좀 비슷한 수준으로 되고 있죠. 하지만 두 달 전과 비교를 하면 4월 5일에는 2.78이라서 그때에 비해서 한 0.25% 떨어지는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지금 현재 임대사업자 기준으로 봤을 때 금융채는 떨어졌지만 임대사업자가 받을 수 있는 대출 금리는 생각보다 떨어지지 않았다.
아.
은행에서 약간 임대사업자에 대한 대출을 많이 규제를 하고 있고 금감위에서도 통제를 많이 하고 있다 보니 신규 임대 법인 같은 경우에는 혜택이 좀 좋게 나오고 있는 상황은 아니긴 합니다.
그렇죠. 최근에 많이 체감했었는데 최근에 지금 다른 것도 진행을 하고 있었거든요. 다 수익이 나오는 건물인데 매수하는 고객이 신규 법인이었었어요. 현금이 어느 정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는 이제 80억대 물건이었고 하나는 이제 90억대 물건이었거든요. 현금을 45억을 가지고 있는데 대출이 안 나와가지고 네, 절반을 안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절반도 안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매매 금액의 50%도 임대 수익이 안 나오면은 은행에서 좀 심사를 받기가 좀 어렵다라는 식으로 해서 최근에 계약이 좀 깨진 경험이 있습니다.
원래 법인에서는 RTI를 안 봤었는데 신규 법인은 RTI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임대가 나오는 그런 건물을 보셔야지만 매입을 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네. 네.
정리를 하자면 지금 금리는 임대 사업자에게는 상황이 좋지 않지만 기존 법인이 좀 재무제표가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임대 사업자가 아닌 제조업, 유통업 등 이런 기타 법인이라면 굉장히 금리는 잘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은 최근 5월 달에 거래가 된 건물들 중에서 투자성이 좀 높았었던 매물이라고 해서 좀 뽑아놓은 매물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좀 두 건을 뽑았는데 저는 좀 신사동을 했었고 이사님은 어디를 하셨죠?
명동에 있는 사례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첫 번째로 신사동 사례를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압구정 로데오역과 좀 거리가 한 5분 정도? 압구정 로데오 메인 거리와는 좀 약간 거리감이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속할 수 있는 곳에 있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이 유명한 게 지금 소유주보다도 전 소유주분이 가지고 있었던 걸로 유명한 건물이죠.
네네네.
이정재 씨가 거의 한 10년 정도를 보유하다가 팔고 나갔던 그런 건물이라는 걸로 유명한 건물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제가 바로 개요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건물은 이제 이번 5월 달에 계약이 진행이 된 매물이고요. 매매 금액은 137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대지 평수는 82평이고 평당 금액으로 환산을 하면은 1억 6,766만 원에 계약이 된 케이스고요. 연면적은 196평, 규모 같은 경우에는 지하 1층, 지상 3층에 있는 건물입니다. 소유주분이 신축을 하기 위해서 좀 명도까지 다 끝내놓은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이 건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토지 평당가인 것 같아요.
네.
토지 평당 가격이 1억 6천대이다 보니까 최근에 거래가 되고 있는 이 도산공원 압구정 로데오는 기본으로 2억은 찍고 있잖아요.
네. 그쵸. 2억 거의 중후반 되니까요. 네.
2억도 싼 거라고 하는데 여기는 그쪽에서 살짝 옆에 있긴 하지만 압구정 상권에 들어가는 건물이 1억 6천대다.
네.
저는 금액적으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건물 2020년도에 82억을 주고서 매입을 한 건물인데 이 건물만 매입을 한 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큰 건물들까지도 많이 매입을 하셨거든요. 이 소유주분 공동담보 형식으로 이 건물이 다 묶여져 있었어요. 신탁으로도 좀 되어 있어가지고 이 공동담보를 어떻게 해지할까가 좀 문제였었거든요. 근데 거래된 걸 보니까 좀 잘 해지를 하셨더라고요. 그 애초에 시장에 나왔을 때는 작년 초부터 나왔었거든요. 근데 한 190억대까지 금액이 올라갔었어요. 25년 4월 말에 이분들이 좀 자금 확보가 좀 급하다 보니까 금액을 갑자기 다운을 시키시더라고요. 140억까지 다운을 시키고서는 한 2, 3주 정도 됐을 때 바로 매각이 됐습니다.
네, 하지만 이 건물은 현재 자체 그대로 쓰기에는 건물 구조가 좋진 않아요.
예전에 주택을 용도 변경해가지고 리모델링 약간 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신축이 필요한데 문제는 이쁜 모양이 잘 안 나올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게 좀 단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하지만 또 그나마 호재라고 하면 2종 주거지역에 속해 있다 보니까 최근 서울시에서 규제를 풀어줬잖아요. 원래 200%까지 지을 수 있는 걸 250%까지 지을 수 있어서 그 효과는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신축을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되는 건물이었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신사동에 한 100억대 중반 괜찮았던 매물이지 않았나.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첫 번째 사례로 가져왔습니다.
네, 이번엔 제가 A급이라고 생각했고 굉장히 좋아했었던 그런 건물입니다.
네.
위치를 먼저 보여드리면 명동 한복판에 정말 명동 라인에 있는 건물인데 가장 메인 상권이고 평당 10억은 지금 현재 우습게 부르고 있는 그 라인을 지나서 좀 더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작은 건물이 하나 있는데 그중에 이 길과 이 길 두 개가 나뉘잖아요. 그중에서도 이 길이 좀 더 사람이 유동인구가 30-40% 좀 더 많은 그런 지역이에요.
네네.
개요 먼저 보실게요. 네, 본 건물은 5월 달에 거래가 됐고요. 매매 금액은 61억에 팔렸습니다. 대지는 18평, 연면적은 47평짜리 건물이라서 꽤 작은 편에 속하죠. 네, 하지만 이 건물에서 보증금은 1억이 있었고 임대료는 1,750만 원에 나와서 수익률은 자그마치 3.5%가 나왔던 건물입니다. 명동에 있는 건물이 수익률이 3.5%라고 하면 입지랑 수익률을 둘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이잖아요. 하지만 좀 많은 분들이 좀 망설였던 게 토지 가격이죠. 토지 평당가가 거의 3억 4천 정도 육박하다 보니까 한 평에 한 3억 5천 정도를 주고 사는 게 맞아 라고 의아해 하셨지만 최근에 명동을 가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굉장히 많은 유동인구가 있고 거의 대한민국에서 지금 가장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에도 인기가 좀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대지평수가 한 18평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그거를 좀 많이 단점으로 삼으셨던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이제 60억대 매물 중에는 뛰어난 매물 중에 하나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이 건물이 단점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단점이 건물이 앞에 도로를 살짝 침범을 했어요. 약 2평 정도를 침범을 했는데 그래서 연 500만 원씩 소유주가 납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을 사면 평생 끌고 안고 가야 되는 그런 문제다 보니까 연 500이면 월 한 45만 원 정도? 40 얼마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네.
거의 한 50만 원 정도 납부를 하는 건데 그게 좀 약간 찝찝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임대료가 1750이 나와서 거기서 50을 까더라도 1700만 원이 남지만 매년 내야 되는 이 부분을 심리적으로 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매달 세미나를 하고 있는데 그중에 늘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최근 수요는 내수 수요만 보는 게 아니라 그 관광객을 보면 투자를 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세미나에서 명동, 충무로, 뭐 종로 이렇게 좀 관광객이 많은 지역으로 투자를 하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거래량이 좀 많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
네. 또 한 가지 단점이 여기 좀 지구 단위 계획으로 좀 잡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단독 개발이 좀 불가능하다는 게 단점이었었는데 그래도 이제 약국이라는 우량 임차인이 좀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좀 이 금액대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보여드린 건 저희 회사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인데 5월달에 거래된 게 생각보다 많아요.
지금 이 화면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게 97개가 팔린 거잖아요.
네네.
아마 서울시에서 5월 달에 한 150개 이상은 거래가 된 것 같아요.
네네네.
하지만 그중에 많은 데이터베이스를 저희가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거래가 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요즘에 뭐 매도랑 매수자의 좀 심리에 관련된 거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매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고 싶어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 생각을 해봤는데 2022년도에 투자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사장님. 3년 고정이 이제 끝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현재 받았던 그 건물의 담보대출을 받았던 거에 약간 연장을 하든 아니면 대안을 하든 해야 되는데 요즘에 그것도 좀 쉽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연장이 안 되거나 대안이 안 되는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좀 되게 급매물로 내놓고서는 매각이 된 사례가 꽤 많습니다.
또 이제 제가 아시는 매도자분도 22년도에 건물을 매입을 하고 3년 고정을 하셨어요.
네.
얼마 전에 대환을 받았는데 그 당시에는 한 2.9 정도로 금리를 받았다가 최근에 5.6으로 받으셨습니다. 왜냐면 신규 법인을 설립을 했는데 3년 동안 임대료가 나오질 않았어요.
네. 그렇죠.
늘 공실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자본금은 한 10억 정도 세팅이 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달 결손이 난 거죠. 그래서 재무제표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은행에서는 이 법인을 좀 안 좋은 법인으로 보고 신용도를 굉장히 낮게 책정을 해서 거의 금리가 2배 정도에 달하는 수준으로 재대환을 받은 거죠. 지금 그런 분들은 좀 팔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럼 이제 매수자는 어떨까요, 이사님?
매수자분들은 거래가 되고 있는 걸 보면 다 싸게 팔린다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나도 좀 비싸게 사면 안 돼. 이런 시장에서는 절대 비싸게 사면 나만 손해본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싼 금액을 노리고 계십니다.
저는 좀 놀란 게 보통 한번 네고를 하잖아요, 이사님. 만약에 한 100억짜리 물건인데 5억을 네고했는데 100억 물건이면 막 15억, 20억 막 이렇게 던져보시는 분들 꽤 많아요. 그런 것들을 좀 매도자분들 기분 나쁘다고 하더라도 얼른 매각을 해야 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또 이렇게 따라 들어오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네. 그만큼 지금 시장은 좀 매수자 우위 시장이다라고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이번 5월이 저번 1, 2월과 좀 비교를 하자면 1, 2월 달에는 좀 찔러보기만 많이 해봤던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지금은 찔러본 다음에 행동을 옮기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거래량으로 나오는 거죠. 4월 달에는 170건이 나왔고 1월 달에는 90건이 나와서 예전에 정말 찔러보면서 어떻게든 금액만 낮춰보려고 했다가 이제는 팔리니까 나도 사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시는 분들이 좀 그나마 많아지고 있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최근에 좀 괜찮은 물건들이 많이 빠졌어요. 지금 건물을 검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그러면은 괜찮은 매물이라면 지금 투자하셔도 괜찮지 않나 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적극적으로 지금 시기부터는 시장이 많이 괜찮아졌으니까 검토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5월에 최근 이슈라고 하면 사실 제일 큰 거는 대선인 것 같아요. 영상을 촬영하는 이 시점에서 이미 결과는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향후에 뭐 부동산 정책이라던가 그리고 은행에 대한 그 대출 정책도 좀 좋게 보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근데 지금 당장에 저희가 당선된 지 며칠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언급하기에는 좀 그렇고 6월 정리 영상 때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지금 앞으로 대선 이후에 어떻게 된다라는 부동산 정책을 말씀드리긴 애매하고 그렇다고 시장 분위기를 알기도 애매해서 다음 달에 정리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서 이 부분은 저희가 확실하게 좀 세팅을 한 다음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5월에 빌딩 시장을 정리를 하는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저희가 매달 월간 부형부제라고 해서 세미나를 진행하잖아요.
네. 네.
저희가 세미나는 3시간 자료를 구상해놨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은 일부일 뿐이고 세미나에는 굉장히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또 호스텔과 빌딩 여러 가지를 다 정리를 해드리거든요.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미나에 좀 집중을 해주시고 참가를 해주시면은 좀 더 좋은 정보를 많이 얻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